물타기 어떻게 하냐? 아까 전에 질문을 이렇게 주셨죠. 천만 원이 있다. 천만 원을 더 사냐? 제 기준에서는 물타기를 이렇게 하신다 그러면은, 그치? 왜냐면 이게 이 배수 투자법이라고 있어요. 이 배수 투자법. 이게 뭐냐 그러면은 천만 원 넣었을 때 천만 원 더 넣어. 그리고 또 떨어지잖아. 그럼 뭐 합니까? 이천을 더 넣어. <laughs> 이천을 더 넣어. 그리고는 또 떨어져. 그럼 뭐예요? 사천을 더 넣어. 그리고 또 떨어져. 팔천을 더 넣어. 이러면은 결국엔 익절돼요. 결국엔. 이게 이 배수 투자거든요. 이렇게들, 이렇게들, 이렇게들 부르시더라고. 불가능하진 않아요. 근데 대신에 내 팔천 있어야지. 또 떨어졌을 때 이게 있어야지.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런 투자 방법을, 이게, 이게 유효한 투자 방법이니까 이런 얘기도 합니다. 그 우리 김, 김, 김 누구냐? 그 달러 투자하는 형님. 그 형님 같은 경우에는 그러잖아. 세븐 스플릿. 이런, 이렇게 표현을 하시더라고. 본인의 기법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본인이 뭐 차트 분석 해놓고는 거기에서 뭐 적정 주가 이렇게 뭐 계산해가지고 차트 분석해가지고 여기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줄 딱 그어놓고는 그 줄마다 여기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육 단계, 칠 단계 가지고 내가 들고 있는 돈 뭐 이래가지고 여기까지 내가 탈겠다. 여기 그래서 총 시드 얼마? 대충 이래가지고 한 육억 빼놓고는 여기 육억 집어넣는다. 이 기업은 올라간다. 이러면서 이렇게 시드를 태우는 이런 방법이 분명히 존재를 해요. 그리고는 또 뭐야? 이걸 주, 몇 주, 몇 주, 몇 주 이렇게 해도 뭐 이렇게 뭐 금액으로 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본인만의 뭔가 그 룰을, 로직을 만들어가지고 하시면은 이게 성공 가능성이 매우 높긴 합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제가 선물 기준으로 말씀을 드려도 선물은 제가 일봉 기준으로 이렇게 표현을 드리잖아요. 가끔씩. 아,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선물을 롱을 잡고요. 뭐 물리면 어쩔 수 없지. 그러면서 대충 이거를 에스앤피 오백 기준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잖아. 아니 방송에서도 아니 뭐 전저점 대충 보이 뭐 전저점이 지금 한 뭐 이, 이, 이쯤, 이쯤 나오는데 여기서 지금 여기에서 물리면은 아니 백일선에서 한 번 더, 아니 그럼 백일선이랑 이십이평선 중간에서 한 번 더, 이십이평에서 한 번 더, 오십이평에서 한 번 더. 그럼 이 밑에서는 아니 오십이랑 볼밴 하단이랑 여기서 볼밴 하단에서 한 번 더. 야, 설마 볼밴 하단까지 빠지겠나? 지금 안 빠지는데 물 이렇게 이 배수로 탄다 이거지. 그럼 선물 기준으로 여기서 일 계약, 여기서 이 계약, 사 계약, 팔 계약, 아니 뭐 여긴 안 해. 십육 계약, 삼십이 계약. 이 시드가 버텨낼 수만 있으면은 타면은 올라가면은 내려갈수록 더 먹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를 본인만의 기준을 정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방금은 대충 이 선 나오는 거 뭐 이런 거 이런 거 놓고 들어갔는데 이런 부분에서 아 이거를 내가 그치 뭐 일봉만 보면 뭐 하겠노? 여기서 뭐 합니까? 일봉도 보고 주봉도 보고 월봉도 보고, 그지? 요 상황에서 내가 뭐 분기 실적 발표 있으니까 실적 발표 시즌 보면서 실적 발표 날 때쯤 월봉 기준에서 이십 월, 그 다음에 오십 월, 백 월, 이백 월 이런 이평선마다 물 타겠다 이런 걸로 설정을 해도 돼요 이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본인만의 기준을 정하셔야 된다 이거지. 본인만의 물 타는 기준을. 그리고 이 물타기를 하는 건데 문제는 천 플러스 천이라 그랬으면 아, 불가능하지 않다. 대신에 내 시드가 얼마인지를 보셔야 된다는 거지. 감당 가능한 시드냐고요. 항상 말씀드리는 게 주린이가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처음 살 때 많이 사서, 왜? 내 시드가 천만 원인데 천만 원을 박았잖아. 더 들어갈 수가 없어. 고수는 어떻게 한다? 그거를 사놓고는 현금을 들고 있어. 아니면은 다른 데서 이미 이렇게 그 몇 배수 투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뭐 어, 여기는 이미 여기까지 들어갔네. 어, 반등 주면은 그지? 다음에 떨어지는 친구에서 또 이렇게 뭐 분할 매수하면서 올라오면은 또 다음 떨어지는 친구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사 다니는 거야. 근데 문제는 이 부분에서 본인이 투자를 함에 있어가지고 처음부터 몰빵 때려놓고는 물려서 아무 대처가 안 되면은, 대응이 안 되면은, 그러면은 수익이 안 나는 거지. 그래서 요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그 여러 가지 공부를 하는 것 중에서 물타기 하나의 방법, 수단이라는 거고, 지금 엔씨소프트 얘기했습니다. 네, 저희 이렇게 했는데 엔씨소프트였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지? 기업을 잘 골라야지. 얘가 어디? 여기서부터 떨어졌어. 여기서부터 백만 원에서부터 떨어졌어. 백만 원에서부터 얘가 백만 원에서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야 내가 여기서 그치? 어, 엔씨면 올라갈 끼야 이러면서 이걸 월봉 기준으로, 예, 월봉 기준으로 제가 지금 어, 엔씨를 일억을 들고 있습니다. 아이 집행검 일억. 아이 그러고는 이게 어, 여기서 일억 더 탔어. 그지? 여기서 어 이억을 더 탔어. 여기서 어 사억을 더, 왜 안 가냐? <laughs> 무슨 소리냐 그러면은, 이게 항상 제가 말씀드릴 때 예를 들어 가지고 제가 방금 전에 카카오 물 타지 말라 말씀드렸죠. 이런 거거든. 이 기업의 성장성이라는 것과 가치평가, 재무평가를 같이 놓고 들어가시면서 물 타는 타이밍을 정하시는 것도 중요해요. 약간 그거를 어떻게 보면은 차트만 본다고 답이 나오느냐, 그거 아니야. 재무만 본다고 답이 나오느냐, 그거 아니야. 시황만 본다고 답이 나오느냐, 그거 아니야. 다 보면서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지. 그러니까 주식이 어려운 거야. 왜? 내가 차트만 보고 들어가서 돈 막 벌다가 차트 보고 백 퍼센트라고 생각하고 딱 들어갔는데 부서져. 그리고 나중에 보면은 시황이 안 좋대. 그러고 나서 보면은 실적이 안 좋대. 그러고 나서 보면은 이 기업의 이슈가 이런 게 있대. 아씨 뭐야. 그래서 내가 어 알았어, 배웠어. 이제는 내가 시황과 뉴스, 이슈만 보고 들어가. 뉴스만 보고 들어갔어. 뉴스를 봤는데 안 움직여. 뭐야? 그럼 이럴 땐 또 뭘 봐야 돼요? 또 추가되는 게 있지. 뉴스를 보면서도 수급도 봐야 된대. 수급만 보고 들어갔어. 아, 수급 보고 들어갔는데 잠깐만, 얘가 장기 차트를 봤더니 여기네? 오. <laughs> 그러니까 다시 뭐 해야 돼요? 장기 차트를 봐야 되고, 거기서 얘가 유지 가능한 유지 가능한 자리 재물을 또 봐야 되고, 재물을 봤는데 안 가. 아무리 좋은 기업인데 안 가. 왜? 뉴스가 안 나와. 공시가 안 나와. 이 대주주가 주가를 띄울 생각이 없어. 그런 다음에 수급을 봐. 수급을 보고 들어가니까 야, 차트 자리가 애매해. 계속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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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는 거거든요, 이거. 그러니까 주식이 어려워 보이는 거지. 이게 뭐야 이거. 야, 차트를 보면 된다고 해서 차트를 봤더니 처물리고, 야 그래서 재물을 보면 된다 해서 재물을 봤더니 주가가 안 가. 실적이 아무리 좋은데 안 가. 그래서 봤더니 아니 뭐 대주주가 공시, 공시를 하고 뉴스를 내고 해야 되는데 아 얘는 너무 거래량이 없어. 뉴스 보고 수급 보고 들어갔더니 어 이런 애들 너무 또 태만해. 차트가 너무 높은데 어떡하지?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투자에 있어가지고 꼬이기 시작하면 계속 꼬이는 거거든. 계속 지켜나가셔야 돼요. 뭘 계속 지켜나가셔야 되냐? 예를 들어 난 재무만 봐. 그럼 뭐예요? 재무 좋은 놈만 끝까지 모으는 거야. 재무 좋은 놈만. 그러면서 언젠간 올라가겠지. 변태매매 하시는 분들, 차트만 보는 분들 같은 경우는 차트만 보면서 짧게 짧게 가는 거지. 그리고 시황만 보는 분들은 시황 보면서 삼성전자, 하이닉스, 애플 이런 거 큰 것만, 엑손모빌 정말 큰 것만 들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사람마다 보는 지표가 다 다른데 나는 모든 걸 다 하고 싶어요. 저는 단타 안 치죠. 저는 수급 봐야 안 보지. 재무만 보고 배당만 보고 올라갈 때까지 기다리지. 그러니까 본인이 딱 보는 시각과 지표와 매매 방법, 매수 방법, 그 기업 섹터만 딱 골라놓고 들어가셔야 되거든. 근데 그런 관점에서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게임을 잘하는 분들이면 이 회사 아무도 안 샀어. 왜? 엔씨소프트 이월에 고점 찍고 딱 이때 뭐 터졌냐? 이때 터진 게 문양 사태거든. 이때가 리넴에서 문양 롤백 터졌을 때야. 이거 게임을 아시는 분들은 이때 엔씨 주가 떨어지는 거 보고 다시는 못 돌아간다 얘기했어 이거. 그리고는 요때 나왔을 때 중간에 떨어질 때 이거 뭐예요 이거? 아마 이게 제가 알기로 그 뭐냐, 어린이용 리니지? 그 우리 블레이드 앤 소울 나오기 전에 아 그 팡야 말고 뭐지? 요게 요게 아마 블소 때일 거 아니야. 이게 블소고요. 중간에 하나 나왔어. 트릭스터 맞다. 트릭스터. 트릭스터 M 나왔을 때 리니지 그대로 뺏겼지. 나락이, 나락이고. 블소 투엠 나왔을 때 이거 그대로 리니지 뺏겼잖아. 나락이었어 이거. 민심 보면 절대 못 간다고 눈에 보였거든. 그리고 지금은 저가 매수라고 들어가는데 얘 아이온 실패하잖아. 어우 힘들걸? <laughs> 아이온 실패하면 얘 힘들걸? 그러니까 이런 관점에서 이 기업에 대해서 내가 주식을 투자한다고 하면은 여러 가지를 보셔야 돼요. 그 첫 번째가 뭐냐 그러면은 내가 이 기업의 그 어떻게 보면 이슈도 봐야 되고 앞으로 미래 성장에 대해서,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이게 비즈니스 모델이고 비즈니스 모델에 연결되는 이슈잖아요. 뭐? 리니지, 트릭스터, 블레이드 앤 소울, 아이온. 게임 업체가 게임을 냈는데 그 게임이 인기가 있냐 없냐를 체크를 하고 들어가셔야지. 그냥 무지성으로 차트 보고 야 왜 월봉 여기까지 다 왔으면 차트 매매 반등 준다, 매수 딱 들어가면은 운 좋으면 이거 먹는데 운 안 좋으면 바로 내려꽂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관점에서 어떻게 볼 때 우리가 투자를 하실 때 물 어떻게 타냐? 물 타는 거는 정말 가지각색이고 그 이제 되게 물타기 자체가 방법이 정말 많아요. 기업마다 다르게 접근해야 되고, 이 기업은 단타니까 물타기 어떻게 돼요? 눌림목에 거래량 없을 때 쫙 눌려있을 때 물 계속 타가지고 슈팅 나오면 바로 팔고 나와야지. 삼성전자 어이 계속 우리 round figure로 부르는 거 칠만 오천 원, 칠만 원, 육만 오천 원, 육만 원, 오만 오천 원에다가 진짜 이런 식으로 걸어놓으면 돼. 내가 팔만 원에 진입했어. 그러면 칠만 오천 원, 칠만 원, 그 다음에 육만 오천 원, 육만 원, 오만 오천 원에 내가 걸어놨다고 치자. 그러면 지금 평단 좀만 반등 주면은 플러스 날걸? 그리고 나는 이미 여기에 한 삼억 들어가 있잖아, 삼성전자에. 좀만 올라가면은 수익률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나면서 몇 천만 원 벌 수 있어, 삼성전자. 그러니까 이게 내가 이 기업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떤 구간으로 어떤 그 아이디어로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가지고 물타기 방법은 다 다른데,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서도 얘기하는 거 있죠. 팔만 원에서 얼마? 오만 원까지 물타겠다라는 거. 무슨 소리예요? 물을 타는 거나 이런 그 매수 타점에 대해서 본인이 생각하는 깊이를 혹은 본인이 생각하는 매수 범위를 결정을 하셔야 돼. 팔만 원에 천만 원을 들어갔을 때 정말 고수들은 여기까지 열어놓는 거지. 내 시드를 생각을 하면서 오만 원 안 가면 thank you지. 근데 만약에 가면은 거기까지 물을 타야 되는 시드를 마련해놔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런 부분에서 평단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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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내야 되고, 실제로 밑에서 매수를 때려야 올라가도 내가 돈을 버는 거고, 팔만 원에 천만 원을 들어간 이유는 팔만 원일 때 수급을 보고 팔만 원일 때 환율을 보고 뭐 이렇게 뭐, 시, 뭐 시황 보니까 아이가 저, 적어도 얼마?
한 오 퍼센트는 가겠네, 팔만 오천 원은 가겠구나 였는데 이게 칠만 오천 원 왔을 때도 여전히 팔만 오천 원은 가겠네 하면서 더 사는 거죠. 왜? 원래 주당 오천 원 먹는 거를 주당 만 원 먹을 수 있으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최초 이걸 계속 계산을 해놓으셔야 되거든요. 이거 없이 들어갈 때는 물타기 하는 게 아니야. 그거는 그러니까 뭐 그냥 물타기가 되는 거야. 이게 고수들이 맨날 얘기하는 게 이런 얘기 하잖아요. 물타기 하지 마세요. 물타기라는 표현과 또 다른 게 있어. 뭐 추가 매수 혹은 분할 매수 이런 얘기하는데, 자, 물타기는 뭐냐 그러면은 아, 고점에서 빠졌네, 야 돈 좀 생겼네, 더 사, 언젠가 가겠지. 이건 물타기. 이거는 언젠가는 가겠지라는 거고요. 좋다 했으니까 가겠지. 추가 매수는 뭡니까? 내가 이거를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고 분할 매수랑 마찬가지로 이거는 내가 목표 가격을 정해놓은 상황에서 수익률 계산기 때려가지고 지금 얘가 이만큼 떨어졌고 목표 주가가 저긴데 그럼 얘도 떨어졌고 얘도 떨어졌는데 얘가 좀 더 기간이나 수익률이나 확률이 높다. 그럼 거기서 내가 들어가는 거거든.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거는 분할 매수가 중요하고 추가 매수가 중요하고 이게 아니고 뭐 목표 가격이 중요하다고. 목표 가격, 이 타겟 프라이스라고 하는 이 프라이스 요것에 있어가지고 이거를 잘 결정만 할 수 있으면은 돈 번다고요. 그러니까 맨날 얘기하는 게 사람들이 매수할 때 저는 차트를 보고 이렇게 매수하고 이렇게 매도했습니다. 아이 저는 이래가지고 여기서 그냥 매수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팔았습니다. 맨날 그 어떻게 보면 결과론적 얘기만 하는 거고 그 부분만 얘기를 하는 건데, 주식을 정말로 제대로 하고 싶으시면 맨날, 맨날 이런 이 말씀을 드리잖아. 사기 전에 목표가를 결정해라. 이거를 계산할 줄 알고 난 뒤에 사야 된다. 이 말씀을 계속 드리는 거거든. 이것만 내가 결정할 수 있으면은 주식 투자에서 충분히 돈을 법니다. 그리고 이것이 점점 내가 그 노하우가 쌓이면 쌓일수록 수급으로 가는 종목이든 아니면은 뭐 실적으로 가는 종목이든 시황으로 가는 종목이든 거기에 맞는 공식, 거기에 맞는 감 촉으로 해가지고 목표 가격 대수, 대충 설정 때릴 수 있어. 지금 나스닥 차트도 그러잖아요. 고점 대비 쭉 밀렸으니까 차트 매매 관점에서 수급 관점에서 절반까지는 볼만하다. 여기서부터는 던져야지. 이 근처에서는 던져야지. 올라갈 확률이 지금 있냐? 아직은 없죠. 전쟁이 끝난 것도 아니고 뭐 달러 강세가 끝난 것도 아니고 실적이 좋은 것도 아니고 경기 침체 우려 여전히 있고 금리 올린다 그러고, 그럼 이 상황에서는 이런 부분을 놓고 내가 매수 매도 기준을 정한다. 대충 여기서도 내가 단기로 반등은 이걸 보는 거고 장기로는 이 고점 뚫고 올라가는 걸 보는 거죠. 장기 관점에서. 그러니까 목표 가격과 목표 기간을 제일 먼저 설정을 해야지 내가 추가 매수를 합리적으로 할 수 있고 분할 매수를 합리적으로 할 수 있는데, 그냥 샀는데 물렸으니까 떨어졌으니까 물탈래요. 그거는 엔씨랑 다를 게 없다라는 거거든요. 이런 관점에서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 게 이거잖아. 방송에서도 주가 이렇게 뭐 주식 차트 열어놓고는 얘는 어디까지는 열어놓고라는 표현을 드리죠. 어제 인탑스라는 종목이 있었잖아. 인탑스 얼마? 대충 뭐 배당이고 뭐고 이것저것 계산해 보니까 감으로 때려 맞추니까 얘는 지금 오늘 빠졌어. 빠졌는데 이거를 아 옛날에 실적이랑 배당이랑 이런 거 놓고 보니까 아 대충 얼마? 전저점 수준. 대충 얼마? 이만 사천 원. 그 정도 열려있네. 차트로 보더라도 어 백이십 주선 요 정도 라인까지는 열어놓고 매수하실 건 매수하시라 말씀드렸죠. 여기까지는 빠져도 할 말이 없어. 대신에 이 밑으로는 안 빠질 것 같다. 로봇이니 삼성전자니 뉴스니 이슈니 수급이니 보니까 이 밑으로는 안 빠지겠네. 그러면은 내려가면서부터 매수를 하는 거예요. 분할 매수하는 거야. 그리고 올라가면 매도하는 거지. 쭉쭉쭉쭉쭉 밀리잖아. 이거 가면 관심목에 넣어놓고 백, 그러니까 백이십 주선이 좀, 좀 알람 맞추기 어려우면은 백 주선 알람 맞춰놓으세요. 백 주선 알람. 왜냐면은 백 주선부터 백이십 주선까지 사셔도 상관없거든. 그렇게 해가지고 반등 가나 안 가나 한번 봐봐요. 그리고 실제로 반등 가잖아. 그럼 그게 일종의 로직이 되는 거야. 그래서 밑으로 해서 분할을 사가지고 그럼 매도 목표를 어디, 어디까지 잡느냐? 대충 여기지. 차트 보니 여기네. 요거 보고 들어가도 어 이거는 테마성에 수급으로 가는 애니까 어우 얘는 많이 올라가거든. 이거 보고 스윙 치겠다. 대신에 나는 초장기로 이렇게 올라간다. 이런 이런 내가 상승을 본다 그러면은 그럼 중간중간에 다 파는 게 아니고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는 거죠. 그래서 요런 방향, 요런 관점, 요런 매매 기법, 요런 매매를 기준으로 먼저 삼아놓고 물타기라는 거예요. 왜? 내가 일단은 뭔 모르겠고 이거 갈 것 같아서 샀는데 빠지니까 여기서 더 사고, 빠지니까 여기서 더 사고, 그러고는 버틴다. 이 밑으로 만약에 떨어졌을 때 내 기준에서 오십이 주 저가인 여기까지 빠지면은 여기서는 내가 많이 사겠다. 그럼 얼마? 여기서 내가 오백, 천, 이천, 사천 이렇게 들어가야지 내가 사천만 원이 없나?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관점에서 나는 이렇게 투자를 할 거야 접근하시는 거고, 만약에 이게 아니다, 내가 이거를 다른 리노공업, 원익큐엔씨, 하나머티리얼즈, 티씨케이, 하이닉스, 엘엑스세미콘 비교해보니까 별론데 안 사는 거야 그러면은. 그러니까 주식에서도 맨날 물 탈 때도 순서 정하시라 하는 거, 방금 말씀드리는 종목들 말씀드린 이유도 뭐냐 그러면은 결국 주식시장에서는 한정된 총알로 뭘 하셔야 돼? 내가 제일 빨리 올라갈 놈 혹은 제일 많이 올라갈 놈을 고르시는 거잖아. 그러니까 맨날 그냥 일 등을 뽑는다고 하자. 그냥 일 등인 종목을 찾아야 되거든. 제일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종목. 그러니까 뭐 사요 그러면은? 아 몰라, 애플 사요 이 얘기 하잖아. 대신에 애플이 최근에 많이 올랐으니까, 애플이 많이 올랐으니까 그러면은 티에스엠씨 사세요 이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요런 요런 이야기가 계속 나오는 이유가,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구루라는 형들이 주식시장은 미인대회와 같다 이 얘기하는 이유가 뭐예요? 일 등, 이 등, 삼 등한테만 주목이 가고 거기서 일 등한테만 모든 게 다 가잖아. 항상 주식시장은 매일매일 대회가 열리는 거야. 누가 제일 매력적인가? 그게 하루 만에 가는 거는 수급, 이슈. 꾸준히 가는 거는 그게 섹터, 실적. 그래서 요런 관점을 조금 접근하면서 나는 인탑스가 내, 내 관점에서 그렇게 뭐 별로야. 난 얘보다 얘가 인탑스가 별로, 별로라고 생각해. 안 사는 거야. 그래서 이런 방법이 결국 투자에 가장 유효하다. 물타기도 이런 것에, 이런 관점에 그 기초에서 물타기를 하셔야 된다. 막무가내로 물 타면은 진짜 물타기예요. 근데 물을 타는데 나는 내 계좌만 보고 내 이 어플 여기에 들어있는 엠티에스 여기에 계좌만 보고 여기다 물을 붓는 건데, 문제는 뭐냐 그러면 여기다 물 콸콸콸콸 부으면 뭐하냐. 주식시장의 그, 그 사이즈는 에 오대양 육대주인데. <laughs> 내 계좌는 우주의 먼지만한 그 아주 요 조그만한 계좌라고. 물 타면 뭐하냐, 티도 안 나는데 먼지가 많아져봤자 먼지야. 요런 관점을 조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보기 좀 잘라 놓도록 할게요. 네, 물타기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서거쿠슈.